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테토칩을 먹어볼 거예요. 근데 새로운 맛이 나와서 한번 먹어보려고요. 무슨 맛인지? 먹태청양마요 맛? 먹태청양마요 맛? <laughs> 이러면 이렇게 먹어볼게요. 어떻게 안 되나? 귀로 하면 잘 돼요. 맛있게 생겼어. 음! 이렇게 맛있어? 저 이렇게 맛있는 과자 처음 먹어봤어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. 한번 먹어보세요. 아, 먹어보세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안녕하세요, 하은이에요. 오늘은 탕후루 젤리 먹어볼 거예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들어있어요. 와, 귀여워. 미니미니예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! 맛있어요. 뭔가 거의 다 씹으니까 뭔가 상큼한 맛이 확 나요. 안녕하세요, 하은이에요. 오늘은 딸기맛 약과를 먹어볼 거예요. 한 입 정도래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여기 안에 스티커도 들어있대요.
와, 와, 냄새가 확 나요. 미니미니해요. 근데 진짜 이렇게 이것처럼 밝진 않네요. 뜯어볼게요. 겨우 이 정도 색? 뭔가 약과보다 조금 진한 색. 음! 약과 맛, 그냥 약과 맛이다가 갑자기 좀 오래 씹다 보니까 갑자기 딸기 맛 확 나요. 음! 음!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어? 스티커 있다. 어! 이거 딱 봐도 뽀로로다. 과연 누굴까요? 맞춰보세요. 뜨뜨뜨뜨뜨뜨 뜬. 이게 뭐지? 한번 읽어볼게요. 음, 뽀로로밖에 안 들어있네. 십일. 십일이랑 뽀로로만.